영양가가 제일 높은 과일로 기네스북에 등재된 아보카도입니다. 진실로 종합 영양제 수준인 것이죠. 영양가가 많은 것에 비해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는 과일이기에 제철 과일인 포도와 함께 효소를 담가 보겠습니다. 두 가지 과일을 궁합으로 맞춘 이유 중에 하나는요, 혈압을 관리하고요. 두 번째는요, 피로 회복을 위한 것입니다. 아보카도는 호불호가 강한데요. 과일이라면 보통 시거나 달거나 한데 아보카도는 니글니글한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맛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산속의 버터라고도 하죠. 그러면서 특이한 껍질 모양 때문에요, 악어배라고도 불리기도 하고요. 어떤 연구 결과에서는 건강에 다양한 도움을 주고요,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라고 보고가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제철 과일인 포도와 아보카도를 혼합해서요, 온 가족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종합 영양제 효소 만드는 방법 소개하겠습니다. 포도 같은 경우는 즙을 내려서 일 년 내내 드시는데요. 아보카도를 함께 하면서 영양의 균형을 줍니다. 포도와 아보카도 비율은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대신 설탕 비율이 일 대 일로 들어가는데요. 저는 설탕을 조금 적게 넣었습니다. 와인 맛으로 즐기기 위해서입니다. 과일 양이 많으면 버무려 넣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맑고 향기가 좋은 효소를 원하신다면은요, 입병하실 때 상처난 포도는 골라내시는 게 좋습니다. 당분 함량이 낮고요. 저탄수화물 식품인 아보카도는요, 비타민이 풍부하고요. 각종 미네랄과 효소들이 가득한 천연 영양식품이죠. 질병 예방 목적으로 활용을 하는데요. 그 외에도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요, 심장질환 예방이 있고요. 간 건강을 증진시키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주고요. 어, 피로회복은 말할 것도 없고요. 과일에서 수분이 빠져나와서 병에 여유가 있다면은요, 과일이 생기는 대로 몇 번을 더 합병하셔도 괜찮습니다. 삼 개월 후부터는 음용이 가능합니다. 저처럼 와인으로 즐기실 분들은요, 삼 개월 후에 걸름을 하고요, 삼 개월 더 숙성 기간을 갖습니다. 과일마다 당도 차이가 있으니까요, 설탕량을 조절해서 맛있게 만들 수 있는 것도 방법이겠죠. 삼 일째입니다. 아보카도는 무말랭이처럼 쪼글쪼글해졌고요. 포도는 아직도 싱싱해 보입니다. 맨 밑에 깔린 설탕만 남고 거의 다 녹았는데요. 그것은 하루에 한 번씩 병째 흔들어주면 마저 다 녹습니다.
발효 중이라 기포가 많이 보입니다. 저어준 지 오 일째 되던 날 저는 오 년 숙성된 오디 효소를 접종을 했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효소 접종은요, 많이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 원재료에 이십분의 일 정도 넣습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선사한 종합 영양제 과일, 생식, 샐러드, 효소, 우리는 다각도로 활용을 해서요, 건강한 것이 자연에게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